우리가 지금 관심이라는 주제로 어, 말씀을 나누고 있고 이제 오늘이 그 세 번째 시간입니다. 아, 월요일, 화요일까지 하면은 관심이라는 주제는 마, 마무리가 되어질 것 같고요. 우리가 첫 번째 시간에는 대제사장들의 직분과 행위, 예, 이 두 가지가 얼마나 달랐는지를 보았고, 어제는 이제 조금 더 깊이 들어가서 그들이 어떻게 자기 의라는 그 함정에 빠져서 자신들의 악한 행동이 하나님을 위한 일이라고 착각하게 되었는지 그 이유를 좀 살펴봤습니다. 오늘은 이제 자기 의에 빠진 사람에게 나타나는 또 다른 증상을 좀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그것은 뭐냐면 그들의 관심이 이제 하나님을 떠나게 되고 사람들에게 향하게 되는 그 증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그들의 마음이 이러다 보니까 자기의 직분하고 맞지 않는 부패한 마음으로 이렇게 바뀌게 되고, 그리고 그들이 두려워하는 대상이 바뀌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나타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세 번째 시간에는 관심, 누구를 두려워하는가라는 제목으로 우리 각자에게 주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해 봅니다. 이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르되 민란이 날까 하노니 명절에는 하지 말자 하더라. 이게 이제 한 문장인데요. 단순히 어떤 상황이 이렇습니다라는 보고로 우리가 이해하기보다는 자기 의에 빠진 사람들이 그들의 영혼이 어디를 향하게 되는가를 보여주는 정확한 좌표와 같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들이 지금 하늘이 무너지고 땅이 진동할 만한 엄청난 죄, 하나님의 아들을 죽일 계획을 공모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일을 계획할 때 만약에 이게 이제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말씀을 잘 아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어떤 어, 마음이 또 어떤 생각이 들어야 될까요? 누구의 얼굴이 떠올라야 할까요? 예. 누구의 마음을 헤아려야 할까요? 예. 이 질문을 던져보면 이제 뭐 알면 알수록, 더욱더 신앙생활을 오래 했으면 오래, 오래 할수록, 또 신앙이 깊으면 깊을수록, 예, 하나님, 당연히 살아계신 하나님이 예, 떠올라야 되겠죠. 그들의 마음속에 마땅히 하나님을 향한 또 두려움이 있어야 되는 게 마땅할 것입니다. 우리가 이런 죄를 지으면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실까? 그분께서는 우리의 중심을 꿰뚫어 보시는 분이라고 하는데 우리가 어찌 그분 앞에서 이런 악한 계획을 숨길 수 있을까? 하나님의 마음은 얼마나 찢어지실까? 하나님의 진노가 우리 가운데 임하지 않을 수가 없지 않을까? 예.
그들의 시선과 관심은 뭐 하나님을 모른다면 모를까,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라면 모를까, 예. 정말 하나님을 최전선에서 앞에서 누구보다도 잘 알고 또 그 직분을 감당하고 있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일지언정 실제하시는 하나님을 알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향해야 하지는 않을까. 이건 당연한 어떤 모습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되어지죠. 하늘 보좌를 바라보면서 그렇게 두려움에 떨어야 합니다. 이게, 이게 정상이죠. 그죠? 그런데 그들의 입에서 나온 걱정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에 대해서 하자도 안 나오죠. 민란이 날까 하노니. 예. 야, 이 백성들이 들고 일어나면 어떻게 하지? 두렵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엇갈린 시선을 우리가 잘 보시면 좋아요. 이게 이제 옛날 이야기만이 아닙니다. 그죠? 그들의 관심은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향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땅에 있는 사람들, 자기들을 따르는 군중들의 반응과 또 칭찬에 온통 그들의 마음과 정신이 팔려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마음이 산산조각 나는 것은 두려워하지 않으면서 자신들의 처지가 인기가 떨어질까 봐 이제 전전긍긍하게 되는 모습이다라는 것입니다. 심각한 건 뭐예요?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을 가장 앞에서 섬겨야 할 사람들이 결국 인기라는 우상을 섬기고 있었다라는 거죠. 이것이 자기 의에 빠진 사람의 필연적인 결과가 되는 겁니다. 내 안에 누가 주인이 되어 있는 거예요, 지금? 나가, 내가, 내가 주인이 되어 있으니까 더 이상 누가 두렵지 않은 거예요. 뭐 하나님 따위야 뭐. 그죠? 두렵지 않은 거예요. 내 돈이 있는데 뭐, 그죠? 내가 사람들에게 어, 칭찬받는 명예가 있는데 뭐, 그렇죠. 내가 이런 큰 교회가 있는데 뭐, 그렇죠. 대신 나의 자리와 명예를 지켜줄 사람들을 두려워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내가 은퇴를 하면 뭐 어떻게 되지 않을까, 뭐 이런 것들이죠. 그죠? 여러분, 한 개인과 영혼과 한 공동체가 무너지는 가장 확실한 길을 성경에서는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세요. 예, 너무나 친절하시죠? <laughs> 뭐라고 얘기를 해요? 하나님보다 사람에게 잘 보이면 어, 무너질 수 있어. 그 길을 가면 돼. 너무나 친절하게 가르쳐 주세요. 성경은 우리에게 이 진리를 정말 뼈아프게 보여주는 한 사람이 있다라고 가르쳐 주십니다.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었던 사울입니다. 이 사람은요, 처음에 얼마나 겸손했던 사람인지 몰라요. 그런데 왕이 된 후에 그의 관심은 점점 하나님에게서 사람들에게 이제 옮겨지게 됩니다.
그래서 결정적인 사건이 이제 주어지게 되는데, 블레셋과 전투에서 승리하고 돌아올 때죠. 이스라엘 여인들이 계산하는 군대를 향해서 기뻐하며 노래를 부르게 됩니다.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이 노래를 듣는 순간 사울의 표정이 이제 굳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뭐라고 기록하게 되냐면, 사울이 그 말에 불쾌하여 심히 노하여 라고 이렇게 기록을 해줍니다. 만약 이때 이제 이 말을 들었을 때 그의 관심이 하나님께로 향하였다고 한다면 그는 어떻게 반응이 나왔을까라는 어떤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됐을까요? 야, 나 같은 왕도 하지 못하는 것을 나는 천인데 다윗은 만만이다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야, 하나님께서 들어 사용하시면 두려울 게 무엇냐? 못할 일이 무엇냐? 우리나라 가운데 이루어지지 않을 일이 무엇이냐? 내가 천이고 저 보잘것없는 그 소년 다윗을 들어 사용하신 하나님이 계시는데, 만만인을 역할을 감당하신 하나님이 계시는데, 그러면 하나님을 관심을 두고 있으면 어떻게 반응을 해야 될까요? 불쾌하고 심히 노해야 될까요? 그럴 리가 없죠. 야, 이 하나님 대단하십니다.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저런 다윗과 같은 놀라운 용사를 주셔서 이 민족을 구원하게 하시니 어찌 제가 기쁘지 아니할 수 있습니까? 어찌 제가 감사를 아니 올릴 수 있습니까? 모든 영광 주님께서 받아주십시오. 이런 고백이 되지 않을까. 제가 이상한 생각을 하고 있는 건가요? <laughs> 그렇지 않죠, 그죠? 그런데 이제 그의 관심이 오직 백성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가에 있게 됩니다. 그래서 그 노래를 듣고 하나님께 감사의 감자가 안 나오는 거죠. 다윗과 자신을 비교하게 되고 천천만만이라는 숫자 속에서 자신의 어떤 그 모든 명예와 그 모든 것들이 다윗에게로 넘어가고 있다라고 느끼게 됩니다. 그 순간 그의 마음속에 있던 하나님을 향한 경외심은 이제 자리하지 못하게 되고, 사람들을 향한 질투와 비교의식, 뭐 나는, 나는 이런데 저 사람은 이렇게 하는데 나는 이렇게밖에 안 되네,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자리하게 되는 독이 퍼지기 시작하는 거죠. 결국 그 독은 그의 영혼을 잠식하고 평생을 이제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으로 살지 않습니다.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그 망상에 사로잡혀 살다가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는 실패하는 왕으로 전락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이거죠. 하나님을 바라보던 시선을 사람들을 바라보는 시선으로 바꾸게 될 때 우리 안에는 어김없이 비교라는 어떤 독버섯이 자라기 시작을 하고, 그리고 그 비교는 결국 질투와 미움 그리고 파멸로 우리를 이끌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했을 때 이제 우리가 이 위험 속에서 우리의 시선을 어디에 고정시키고 흔들리지 않을 수 있을까라는 질문에 우리가 처하게 되죠. 바로 그 뒤 이어서 왕이 된 다윗을 생각해 보면 이제 완전히 반대가 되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다윗이 사울보다 도덕적으로 완벽해서 그 길을 걸어갔던 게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 역시 우리아의 아내를 범했고 그의 남편을 죽이는 끔찍한 죄를 지었다라는 것입니다. 예. 그런데 그가 사울과 근본적으로 달랐던 지점이 있어요. 나단 선지자가 찾아와요. 그의 죄를 지적했을 때 그의 첫 번째 반응이 무엇입니까? 변명을 하지 않습니다. 뭐 내가 왕인데 뭐 그럴 수도 있지 뭐. 예. 라고 말하지 않고 자신의 체면이나 또 내가 왕으로서의 채통이 있는데 백성들 앞에서 나의 죄가 까발려지는 거 별 의미가 없는 그런 고백을 하게 돼요. 누구를 바라보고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그 이야기를 듣고 돌이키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즉시로 무릎을 꿇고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내가 주께만 범죄하여 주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사오니. 시선을 하나님께로 향하고 있다라는 거죠. 자신 때문에 마음 아파하실 하나님을 떠올리게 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는 그 실패의 자리에서도 다시 일어설 수 있었고 결국에는 어떤 얘기를 듣게 돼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었다라는 굉장한 영광을 얻게 되는 다윗의 결말이 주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우리가 따라야 할 다윗보다 더 궁극적인 모델이 계십니다. 누구실까요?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주님께서는 그 누구보다도 사람들의 평가에 힘든 삶을 사셨어요. 어떤 이들은 그분을 선지자라고 불렀고 어떤 이들은 그분을 귀신 들렸다라고 <laughs> 이야기하는 경우도 있었어요. 뭐 이건 뭐 하늘과 땅이죠. 선지자도 부족할지언데 어느 순간에는 맨, 맨 땅에 막 헤딩을 할 수밖에 없는 막 귀신 들렸다고 이야기를 하질 않나. 사람들이 이제 손바닥 뒤집듯이 태도를 보이게 되잖아요. 호산나를 외쳤던 그 사람들이 어떤 태도로 또 바뀌어요. 야, 저 사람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여버리세요. 막 손바닥을 뒤집듯이 이렇게 바뀌게 되더라는 거예요. 결국에는 어떤 일까지 벌어지게 돼요? 가장 사랑했던 제자들이 다 도망가고 홀로 십자가에 두셨을 때 남겨지셨을 때, 그때 주님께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보라, 너희가 다 각각 제 곳으로 흩어지고 나를 혼자 둘 때가 오나니 벌써 왔도다. 그러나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계시느니라. 그러니까 예수님의 힘, 예, 또 평안, 우리가 두 번의 시간을 살펴봤던 것, 힘의 근원이 무엇이냐, 평안의 근원이 무엇이냐, 사람들로부터 나오는 것이 아니다라는 거죠. 온 세상이 나를 버리고 오해해도 나의 중심을 아시고 영원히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를 향한 절대적인 신뢰를 놓지 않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분의 시선은 폭풍우 치는 세상 속에서도 그분께 고정되어서 있었기 때문에 그 길을 가셨다라는 결과로 이어지게 됩니다. 관심의 방향, 오늘 세 번째 말씀을 우리가 나눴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새벽 우리들의 영혼을 돌아보시기를 한번 바랍니다. 질문해 보세요. 이런 질문을 해보시면 우리가 알 수 있어요. 나의 마음은 지금 누구의 시선에 가장 민감하게 반응하고 있는지 그 질문을 던지시면 우리가 알 수 있다라는 거죠. 내가 기도하려고 눈을 감았을 때 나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고 계십니까? 아니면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의 시선이 더 의식되십니까? 이 질문 한번 던져보시면 돼요. 또 하나 질문 한번 던져볼까요? 내가 교회에서 헌신하고 봉사할 때 내 수고를 알아주시는 주님의 따뜻한 눈길 때문에 기뻐하십니까? 아니면 사람들이 나를 알아주지 않아서, 칭찬해주지 않아서 서운하고 낙심하십니까? 제 칭찬 따위 들어서 뭐 하시려고 그래요? 인간 나부랭이, 부족할 것, 부족할 것, 부족할 것밖에 보이지 않는 목사들의 칭찬 들어서 뭐 하실 겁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부디 사람들의 평가라는 흔들리는 저울이에요, 여러분들. 한결같을 것 같으세요? 사람들의 평가가 흔들려요, 흔들려요. 공평하지가 못해요, 그 저울이라는 거는. 사람들의 평가라는 흔들리는 저울 위에 나의 가치를 올려놓는 그런 어리석음은 우리가 멈춰야 할 것입니다. 사람은 오늘 칭찬했다가 내일 비난할 수 있는 존재들이 누구예요? 우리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우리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 얼마나 안정적이에요. 얼마나 평안하세요. 영원히 그분은 신실하신 분이시잖아요. 그죠?
오늘 하루 또 그리고 우리의 남은 삶 전체가 사울처럼 사람의 눈치를 살피다 무너지는 인생이 아니요, 예수님처럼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라는 그 믿음 가운데, 그 믿음 하나로 세상의 모든 평가로부터 자유하시고 그렇게 두려워함이 없이 담대함을 가지고 살아가시는 여러분들의 삶, 또 오늘 하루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